가자 루이. 우리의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 자, 루이 손! 손! 그렇지, 그렇지. 아, 내가 손을 주고 있네? 동화책 느낌이다.
Ilo. Imaki. <laughs> Narameo.
이 바퀴. <laughs> 제 친구인가봐요, 저 친구가.
Olai.
야, 오우, 야, 쟤는 가뿐히 넘어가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넘어가냐?
Olai.
어! 아니, 왜 나만 이래? 쟤는 잘 넘어가는데. 내 캐릭터에 약간 하자 있나? 용처. 잡히면 죽어요. 우리 그 누구였죠 이름? 이든이었나요? 이든이? 어. 나 어떡해? 아, 와, 이런 느낌. 신기한데? 게임이 좀? 비석이 있는데? 뭘까 이 비석은?
Ilo.
뭐지? 친구끼리 저렇게 앉는다고? 보기 드문 친구들인데? 아니면 내 형인가? 쟤? 친구인지 형인지? 집에 가야 되는 시간 아니야? 늦어지고 있는데 진짜? 운석이야? 운석이야? 뭐야 저거? 저것들 뭘까요 저게? 어? 외계인?
Ilo.
외계인인데? 외계인 아니야, 외계인도 아니지. 형. 누가 있네. 우리 형 잡혀갔어. 일단 형을 구하러 가. 마을로 가서 이 사실을 이제 어른들한테. 근데 내가 봤을 때 어른들한테 얘기해도 이거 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은데. 우리 마을 사람들도 다 잡혀간 거 아니야? 이거? 알고 보니까? 숨어서 가, 숨어서. 다 잡혀갔네. 없네. 어떡하지? 그러면? 조심히 가세요. 잠깐만. 어디로 가야 돼? 일단 뛰어, 일단 뛰어. 다 잡혀가네. 여기 있다. 이런가 뭔가 하는 놈. 저기 있다. 어떡해.
됐다, 됐다. 그 친구랑 이제 어른분들 구하러 가는 게임 같네. 중요한 임무를 맡았네. 여기 마을 말고도 다른 마을이 있지 않을까? 몸을 좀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저 로봇들을 좀 상대해야 되지 않을까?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그냥 로봇한테 가면은 이제 그냥 죽으러 가는 거야. 이건 어떻게 계속함?
Ilo. Ilo. Ilo.
오케이, 일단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겠다. 재밌을 것 같은데? 게임 되게? 무슨 소리지? 이게? 끼룩 소리 나는데? 주변에 뭐가 있나 보다. 어? 점점 들린다. 그 이룩 이룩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소리가 이 주변 어딘가 있어. 아, 어디 있으려나?
Ilo!
내가 원한 건 이 아이가 아닌데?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얘는 아니야, 일단. 그 됐어. 어? 다른 마을인가? 일단 여기로 한번 올라가서 용차! 됐어. 그리고 이걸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이걸 타고 이쪽으로 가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상자들 가져오는 거지. 떨어뜨리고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이거를 위로 올려봐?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걸 잡으면은, 아, 알고 있었어? 이렇게 하는 거 쉽네.
예? 뭐지? 아, 됐다. 내가 구했어. 야, 저 아이 잡아.
Tie!
시시당께?
Imahana!
싫다는데요? 잠깐만, 이거 옮길 수 있나? 하고 밀 수 있지 않을까요, 이걸? 그렇지. 밀고 뚜껑을 오픈. 여기서 이제 올라가 주는 거지. 이거야. 쉽잖아. 야, 점프력이 저게 뭐야? 이 고양이 내가 내 걸로 만든다. 어? 야, 그 정도면 너도 인정한 거야. 어? 이리 와. 혼자인 것보단 둘이 낫잖아? 내 입장에선 그렇긴 한데, 뭐 제 입장에선 뭐 혼자인 게 나을 수도 있겠지. 근데 난 같이 있으면 좋아. 우리 고양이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? 아이고야, 안 돼. 구해야 돼. 어떻게든 구해야 돼. 안 돼. 어떡하지? 잠깐만. 일단 내려가서 숨어 있다가 올라가지고. 얘가 뒤를 볼 때 열어줘야겠는데? 지금. 빨리 와, 빨리 와.
Olai!
Hurry up. 오케이, 루이 좋았다. 따라와. 네 이름은 이제부터 루이야, 알겠지? 친하게 지내자고. 아니, 요걸 어떻게 알았지? 루이 어떡할까? 일단 뛰어봐. 죽었냐? 삐소리가 나는데? <laughs> 아니, 우리 루이 말도 할 줄 알아? 천재야?
Meno. Pamalotiga mui. Olai! Ilo!
가자, 루이. 우리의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 자, 루이 손! 손! 그렇지, 그렇지. 아, 내가 손을 주고 있네? 모르겠다. 가자, 루이야, 일단.
우리 루이, 어? 여러가지 할 줄 알지? 자, 루이 그러면은 이제 다른 것도 해봐야지. 어? 구르기. 뭐야, 무슨 표정이야 이게? 싫다는 거야? 강아지였으면은 어? 굴러, 엎드려, 어? 손 이런 거 다 시켰을 텐데 고양이면. 근데 애초에 이게 고양이가 맞을까?
Olai.
루이 거기 있어봐. 어, 있자. 그리고 루이. 그렇지. 아이고, 누구 닮아서 이렇게 똑똑해요? 자, 됐다. 그리고 루이.
Olai. Olai.
아, 이건 안 돼? 내가 봐도 근데 안 될 것 같긴 해, 요건 좀. 오케이.
Olai.
루이.
Tiai.
예? 아니, 이 게임 낙사가 있었구나. 아, <laughs> 오케이, 확인이요. 뭐지? 여기? 어? 저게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래 이거? 점프해서 이걸 잡고 올라가는 거지. 그리고 우리 루이는 어쩌죠? <laughs> 역시 우리 천재, 천재 고양이 우리. 아우, 기특해 그냥. 개구리? 아닌가? 무슨 소리지 이게? 잠깐만. 저 로봇이 또 있네. 오케이. 일단 가지고. 루이 조심해야 돼 우리. 빨리 가자. 어차피 쟤 바보여가지고 저건 못 들어와. 저 눈치 커가지고. 멍청한 녀석. 못 오죠? 어? 작동 안 하겠지? 터진 거겠지 저건? 별 이상이 없네 딱히. 이러면 루이야 들어가봐. 너 어디로 나오는 거야 근데 그거? 루이 들어와. 루이 이리와 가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Pamaki.
저거 좀 해봐, 루이야. 아, 물어. 그렇지. 자, 루이 가만히 있어. 아, 그렇지. 이거지. 이게 콤비네이션이지. 잘했다. 점점 이상한 곳으로 간다 나는. 오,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쉽지 않겠는데? 저기까지 가려면?